오늘은 성탄절 후 두 번째 주일이고 또 새해를 시작하는 첫 번째 주일이 되겠습니다. 특별한 의미가 있는 이 주일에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교우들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바라고 또 한 해 내내 하나님께서 새롭고 풍성한 축복을 가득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성서 본문들은 전부 스케일이 어마어마합니다. 예레미야서 본문을 보면은 지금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이 곧 해방이 되어서 고향으로 돌아올 것인데, 이 복귀는 이스라엘의 한 민족과만 관련된 사건이 아니고 세계사적인 사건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십 절을 보니까 뭇 민족들아 너희는 나 주의 말을 듣고 먼 해안 지역 사람들에게 이 말을 전하여라 라고 선포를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향으로 돌아오는 사건이 세계사적인 사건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뭇 나라들은 하나님의 이 구원의 계획을 위해서 참여하고 준비해야 하고 또 이를 선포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향으로 돌아오는 것, 그들의 포로 생활이 끝나고 원래의 삶으로 복귀하는 것은 너무나도 기쁜 일입니다. 성경 말씀은 그것을 마치 목자가 자기 양떼를 지키는 것과 같고 또 아버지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에서 구해내어서 이제 행복하고 만족한 삶을 살게 하신다라는 내용을 예레미야서 본문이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넓이나 깊이로 볼 때, 그 거대한 스케일을 볼 때 세계사적인 사건이지만은, 그러나 아버지와 같이 목자와 같이 또 섬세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고 환대하는 그런 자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거시적으로 볼 때나 또 미시적으로 볼 때나 하나님의 구원은 완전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읽은 서신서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굉장히 큰 스케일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시간적으로 볼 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창조 이전부터 시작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 절을 보니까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신비하고 어려운 말씀이죠. 창조 전에 우리를 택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려운 신학적인 용어로는 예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너무 교리적으로 예정론이라고 하면서 신학적으로 탐구하기에는 너무나도 큰 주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그 범위를 넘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현재 숨쉬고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는데, 그 구원의 사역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기 이전부터 이미 정해놓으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어떠한 프로젝트라도 이것보다 더 큰 프로젝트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태초 이전부터, 창조 이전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 우리가 그 스케일이 얼마나 대단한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에서는 구원의 대상이 하나님의 자녀 혹은 아브라함의 후손, 이스라엘 민족이었다고 하면은 이제는 구원의 대상이 더 넓게 확장이 되었습니다. 혈통의 관계를 넘어서 온 세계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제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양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구원의 프로젝트 안에 주인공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거대한 스케일의 구원의 프로젝트를 잘 설명하는 표현이 에베소서에서 나오는데요. 저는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이라는 표현이 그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통일이 된다라는 그 뜻을 우리가 깊게 생각을 해봐야 하겠습니다. 팔 절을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신비한 구원의 뜻을 이해할 수 있도록 알려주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계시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뜻이 되겠죠. 우리 인간의 지혜로는 파악할 수도 없고 이해하거나 믿을 수도 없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우리를 깨우쳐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그 계획의 요지는 무엇인가 하면은 에베소서 읽은 본문 중에서 십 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때가 차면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머리로 하여 통일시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어서 통일이 되는데 이 통일 속에 포함이 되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모든 것을 다 포섭할 수 있는 그런 완전한 통일, 더 이상 더 큰 것을 생각할 수 없고 거기에서 빠진 것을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완벽한 통일, 완벽한 완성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원의 프로젝트 속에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놀라운 그 프로젝트, 이 놀라운 큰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온전히 완전히 이해하는 것은 아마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마음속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상상을 훨씬 넘어서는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우리를 지켜주고 있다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십이 절을 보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인가 하면은 바로 이러한 구원의 놀라운 계획의 주인공인 그리스도를 우리가 먼저 믿고 그리스도 안에 소망을 둔 그런 특권을 누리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먼저 알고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에게 소망을 두었기 때문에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우리들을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또 성령께서 우리들의 이러한 신앙을 보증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의 말씀도 굉장히 큰 스케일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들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요한복음으로 넘어가면은 그것보다도 어떻게 보면 더 큰 스케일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은 헬라어로는 로고스를 말하는 것이죠. 온 세상이 시작되기 이전에 말씀이 계셨다. 로고스가 계셨는데 그 말씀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시간을 초월하여서 시간이 시작되기 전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리고 삼 절을 보니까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가 되었다. 창조된 것 중에 하나도 그가 없이는 창조된 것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시간적으로는 태초부터 계셨고 또한 창조의 주재자이시고 창조의 원천이고 창조의 원리이고, 다른 말로 하면은 존재하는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는 답을 갖고 있는 그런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것이 불가사의하고 신비하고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 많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문제를 갖고 우리가 씨름을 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애쓰지만은 답을 찾지 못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바로 이 말씀이, 이 로고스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설명하고 모든 것들의 방향을 정해줄 수 있는 그런 근원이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 절을 보니까 바로 그 안에서, 그 로고스 안에서 우리가 생명을 얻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로고스는 우리 생명의 근원이시고 생, 로고스가 없이는 우리에게는 진정한 생명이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생명은 곧 사람의 빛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로고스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찾게 되는 우리 생명의 본질은 바로 빛이라는 것이죠. 어둠과 은폐와 허위와 기만, 억압과 절망, 이런 어두운 삶이 아니고 광명과 개방과 진리와 진실과 해방과 희망을 누리며 사는 것이 생명의 속성입니다.
오늘 읽은 요한복음 말씀을 보면은 이와 같이 온 세상은 빛이신 로고스에 의해서 창조되었고 생명을 누리도록, 생명이 성장하도록 창조되었지만은 어쩐 일인지 지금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어둠 속에 살고 있다고 말을 합니다. 바로 우리 각자의 삶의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특별히 이천이십 년 한 해를 살아가면서 우리 모든 인류가 어둠 속에서 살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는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어둠 속으로 온 세계를 시작하신 로고스가 빛으로 비춰주신다라고 오늘 성경 말씀이 우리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그 빛이 어둠 속에 비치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는 그렇지만은 그 빛을 두려워하고 빛을 받아들이지 않고 빛을 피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빛을 알아보고 그 빛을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맨 마지막 구절 일 장 십사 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의 영광을 보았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주신 외아들의 영광이었다. 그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고 육신이 된 그 말씀을 볼 때 거기에 영광이 있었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다라는 말씀인데, 우리가 곰곰이 이 구절을 좀 분석을 해보면은 우리의 상식과는 맞지 않는 부분이 사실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면은 그 원래 영광이 육신 때문에 사그라지거나 아니면은 감소가 되는 것이 정상일 텐데 전혀 그런 표현이 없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는데 그 영광이 어떻게 보면은 더 찬란하게 빛나게 되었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신은 우리의 몸과 살을 의미하기도 하지만은 더 넓게는 물질의 세계를 또 상징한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온 세계를 만드시고 창조하신 그 로고스가 이 물질의 세계로 혹은 우리의 육체로 오셨는데 그 원래의 영광이 사그라들거나 감소되거나 손상되지 않고 그 영광이 충만하였고, 그리고 그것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 속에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였다라는 이 말씀은 굉장히 신비스러운 말씀이지만은 그러나 온 세계와 우리 삶의 의미를 이해하는 굉장히 중요한 열쇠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 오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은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육신이 되신 로고스를 통해서 보는 영광은 우리가 갖고 있는 보잘것없는 육체, 우리 주위에서 우리가 늘 생활하면서 만지는 물질들, 그런 것들을 하찮다고 보잘것없다고 부정하면서 나타나는 그런 영광이 아니고 그와 함께 그 속에서 드러나는 영광이라는 것이 너무나도 우리들에게는 소중하고 감사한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는 것이 너무나도 큰 은총인데, 육신이 된 그 말씀이 육신 속에서 육신과 함께 하나님의 그 놀라운 로고스의 영광을 그대로 드러내고 유지한다는 것이 우리들에게는 큰 축복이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에 참여하는 것이 구원받는 우리들의 삶에 마땅한 행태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모든 것의 이론이라고 잡았습니다. Theory of Everything이라는 식으로 영어로 이제 번역이 되는데요. 모든 것의 이론을 찾으려고 하는 시도가 역사적으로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너무나도 모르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의 그 운영을 설명할 수 있는 그 하나의 이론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을까라고 어, 생각하면서 많은 탐구를 해왔습니다. 과학이 발달하기 이전에는 만물의 구성 요소가 무엇일지를 많은 철학자들이 탐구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물이다, 어떤 사람은 숫자다, 어떤 사람은 뭐 몇 가지 원소가 있다, 어떤 사람들은 음과 양의 원리다, 이런 식으로 세상 전체를 설명할 수 있는 원리를 찾으려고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했습니다. 근대 과학의 출현으로 인하여서 자연과학이 모든 것의 그 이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자연과학의 원리로 설명할 수 있다, 그래서 과학이야말로 모든 것의 이론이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에드워드 윌슨과 같은 어, 학자는 통섭이라는 그 이론을 통하여서 어, 많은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말하기를 이 세상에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관찰하는 모든 것들, 물질의 세계뿐이 아니고 문화와 종교, 예술, 정치 이런 모든 것들도 좀 더 근원적이고 작은 차원의 그 단위로 분석해서 파악을 하다 보면은 결국 근원적인 차원으로 환원하고 환원할 수 있을 것인데, 계속해서 환원을 하다 보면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결국은 물리학적인 공식으로 설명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는 일종의 마스터 알고리즘을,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는 공식을 우리가 찾아낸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아는 것은 이러한 과학만을 갖고 이 세상의 모든 것, 특별히 우리 인간이 경험하는 모든 것들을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는 하나의 원리를 찾으려고 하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진정으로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절망하고 불안해하고 또 공허함을 느끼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본인이 이해하는 바에 따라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설명할 수 있는 하나의 이론을 필요로 하고 있고, 그 하나의 관점이 얼마나 본인에게 확신을 주느냐에 따라서 삶을 살아가는 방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 테넷이라는 영화를 보고 있습니다. 영화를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은 한 번 봤는데 한 번 보는 것으로는 이해가 안 되어서 또 몇 번 계속 보고 있습니다. 테넷이라는 영화는 크리스토퍼 놀란이 만든 영화인데요. 영화 자체가 굉장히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영화는 그 영화가 택하고 있는 하나의 세계관이 있겠죠. 그 세계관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와는 많이 다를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적어도 그 영화 속에서는 일관적으로 일관되게 모든 것들을 설명할 수 있는 어떤 하나의 관점으로 영화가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체를 설명하는 나름대로의 이론을 파악한다면은 그 영화가 이해가 되지만은, 그러나 그 전체를 설명하는 이론이 이해가 되지 않으면은 그 영화가 도저히 어, 들어오지 않는 것이죠. 몇 번을 보더라도 그 영화가 파악이 되지 않습니다. 이 테넷이라는 영화 속에는 현대 물리학의 많은 이론들이 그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엔트로피 법칙, 뭐 반물질, 다중우주, 자유의지, 인과론, 이런 이론과 개념들이 그 안에 들어가 있고, 또 시간에 관해서 인버전이라는 시간의 방향을 바꾸어서 체험하는 그런 개념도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나름대로 영화 감독은 이 모든 것들을 다 조화 있게 설명을 하면서 영화의 이야기를 끌고 나가는데, 영화를 한 번 본 사람들은 그 이론이 파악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영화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의 영화를 볼 때도 전체적인 큰 그림, 전체를 설명하는 하나의, 하나의 이론이 없을 때 너무나도 혼란스럽고 의미를 찾을 수 없는데, 하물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세계, 우주에 대해서 우리가 어찌 모든 것들을 꿰뚫고 있는 하나의 원리를 어, 찾는 것이 쉬운 일이겠습니까? 아무리 과학자들이 노력을 하고 아무리 오랜 기간 동안 우리가 지혜를 쌓고 축적해 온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설명되지 않는 미스터리가 너무나도 많은 것입니다. 과연 인류가 우주 구석구석에 있고 또 이 미시세계 구석구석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설명할 수 있는 하나의 이론을 찾아낼 수 있을까? 모든 것의 이론을 과연 우리가 찾아낼 수 있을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는 나이가 백삼십칠억 년에 달한다고 합니다. 우주의 크기를 백삼십칠억 광년의 크기라고도 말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이 우주의 나이와 크기는 계속해서 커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우주 속에서 우리 인간 한 사람의 존재는 그야말로 미물과 같은 존재입니다. 과연 우리들은 온 우주를 설명하고 온 역사를 설명할 수 있는 그 이론을, 그 키를, 그 열쇠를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바로 오늘 읽은 우리 성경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그 열쇠가 있다라고 전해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에 있는 태초부터 역사를 완성하는 순간까지의 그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에 나타나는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운영하시는 로고스의 그 역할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요한복음 일 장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쉽고 단순하게 어린아이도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모든 것에 대한 이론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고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그리고 그 말씀 속에 생명이 있고 빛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잠시 어둠 속에 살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 빛이 우리에게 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빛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 우리들은 생명을 누리면서 빛 안에서 삶을 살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누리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는 이 삶은 원래부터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세웠던 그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깨우치고 증거하고 보증하는 그것이 바로 말씀이 된 육신이 된 말씀, 바로 아기 예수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들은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는 너무나도 혼란스럽고 이해하지 못하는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 같은 것이 사실은 코끼리의 다리를 만지는 것 같이 너무나도 부족하고 불완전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도전과 많은 혼란이 기다리고 있는 세계를 살아가면서 다시 한번 모든 것들을 설명할 수 있는 이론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경륜이라는 것을 깨닫고 마음속에 더욱더 확신을 갖고 한 해를 힘차게 살아가는 우리 대학교의 교우들이 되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